응, 아니, 아니, 응, 아니, 아니. 어, 뭐야? 얘 마일로한테 배웠나봐. 포야. 야, 갑자기 이거 머리를 이렇게 하면 어떡해. 미쳤다, 미쳤어. 안고도 왔어. 야, 너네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엄마 이제. <laughs> 마일로, 왜 그러고 있어?
직장인 A씨는 퇴근하고 집에 와 밥을 먹으려 한다. 그러나 고양이들의 눈빛이 매우 따갑다.
뒤에 앙꼬가 있어. 앙꼬야. 이구, 이기. 귀요미들. 머리꿍. 어우, 시끄러.
A씨는 밥도 못 먹고 있는 중이다.
엄마한테 하세요.
기름진 고양이가 다가온다.
엄마한테 하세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시키. 이구, 이기.
마치 연인 사이를 보는 듯 눈꼴 시리다.
응? 어, 어, 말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높. 말로 높. 높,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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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 응, 아니, 아니, 응, 아니, 아니. 아니야, 말로.
직장인 A씨는 고양이에게 턱까지 내어준다.
오, 오. 안 돼요.
도대체 어떤 삶을 살고 있는 것일까?
헉, 뒤에 샤넬도 있었네.
고양이가 또 있다.
고양이 풍년인데, 이거 완전? 오케이,
기름진 고양이가 어깨에 미끄러지지 않고 잘 붙어있다.
어떤 앵글을 잡아도 고양이가 이렇게, 고양이들 막 다 어이.
대충 카메라만 돌려도 고양이 한두 마리씩은 나오는 고양이 많은 집에 사는 직장인 A씨.
토르는 왜 저러고 있어? 어, 말로 먹는 거 아니지.
고양이들은 우애가 깊어 보인다.
앙꼬야.
바닥에선 회색 고양이들의 신경전이 벌어진다.
오빠 발냄새 콩콩콩. 토르는 일어날 생각이 없는 거야? 응? 아이고, 큰일 났다. 푸딩이다, 푸딩이.
식탁 위에는 게으른 고양이가 이미 자고 있다.
푸딩아. 어떡하면 좋아, 쟤를. 아이고, 좋아. 엄마 밥 좀 먹게, 말로.
아직도 밥 한 술을 못 뜨고 있다.
응? 오케이? 밥 먹고 만져줄게요. 오케이? <gasps> 포우야, 이게 무슨 일이야? 포우가, 어머? 김포우. 어, 뭐야? 얘 마일로한테 배웠나봐. 김포우, 너 뭐 하는 거야? 헉, 포우 지금 애교 부리는 거예요? <laughs> 김포우 웬일이야? 헉, 김포우가 이렇게 애교를 부린다고? 야, 우리 포우 철들었네. 아이고, 우리 포우도 인기 고양이 될 거야, 그치?
야, 근데 이거 머리를 이렇게 하면 어떡해. 엄마 그루밍 해주는 거야? 어? 어? 김포? 뭐, 뭐 하는 거지? <laughs> 야, 엄마 머리를 이렇게 엉망을 만들면 어떡해. 김포! 어, 귀여워, 우리 애기. 엄마를 이렇게 쓰담쓰담 해줬어. 정전기 난다, 이 녀석아. 아이고, 이거, 이거, 이거 수상해. 김포, 너 아주 수상해. 뭐 했어? 이실직고 하셔. 뭔가 이거 사고 친 것 같은데? 아, 귀여워. 머리를 지금 쑥대밭을 만들어놨는데? 야, 정전기 이거 어떡할 거야? <laughs> 정전기 뭔데? 어, 김포 웬일이야? 여러분, 포우가 착해졌어요. 안 돼, 그거 엄마 거 긁지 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포를 베고 누워볼게. 어, 편하다. 김포 너무 편해. 김포, 그거 물면 안 된다고. 엄마 밥줄이야. 응, 안 돼. 야, 기스 내지 말라고. 중고로 안 팔린다고 그럼. 듣고 있어.
Nope.
<laughs> 진짜 안 들어, 안 들어. 포야. 너 엄마 물라 그랬지?
Oops. Oops.
너 엄마 머리 냄새 맡고. <laughs> 괜히 새끼. 엄마 아 이쁘다 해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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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 새끼. 아, 진짜. 샤넬 엄마. 엄마 거, 우리 샤넬 엄마 거. 아이고, 우리 마일로 푸린이한테 밀렸구나. 고양이가 몇 마리야. 어, 이거 엄마, 엄마 거. 우리 샤넬 엄마 거. 가니? 앙꼬야. <laughs> 우리 앙꼬 또 밑에서 이렇게 보고 있어. 아이고, 세상에 정말. 온 사방이 이렇게 고양이 천지구만. 좋아. 어, 공간이 없어. 고양이에 휩싸여 사는 집사의 삶. 맘모스빵. 앙꼬도 왔어. 야, 너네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엄마 이제 작업해야 되는데. 아, <laughs> 진짜. 와, 숨 막혀, 숨 막혀. 이거 뭐야, 진짜. 앙꼬야. 이젠 앙꼬가 왔어? 어, 그랬어, 우리 앙꼬. 침범벅, 침범벅. 이 침범벅. 그만하셔요, 앙부장님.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어, 침. 안 주셔요, 앙부장님. <laughs> 토르도 왔어. 아이고, 세상에. 이게 무슨 일입니까, 지금. 밑에서도 고양이가 빼용빼용 울고. 토르야. 뭐 줘?
엄마 간식을 안 줬어? 아닌데, 엄마 간식 줬는데 너 오자마자? 이렇게 또 못 먹은 척 한다 또. <laughs> 여기는 레아가 복제 마일로와 자고 있습니다. 레아야. <laughs> 아이고 우리 레아 눈곱 떼줘야 되는데 그치? 레아 코 자. 코 자. 야. 그리고 우리 <laughs> 잠깐만 김포니. 아, 쟤 진짜 어떡하냐. 포니야, 너 그 자세가 왜 뭐야? 어쭈? 표정 보소 저거. 아니 어떻게 저러고 있어 쟤는. 진짜 대단하다. 아이고 좋아 김포니. 어? 자 언능, 넌 잘 때가 제일 이뻐. 고양이에 둘러 쌓여있는 집사의 삶. 마일로. 여러분 이거 보십시오. 저 화장실 가려고 일어났는데 이렇게 고양이가, 고양이 두 마리가 똑같은 자세로. 얘네 뭐야 진짜 너무 웃겨 죽겠네 진짜. 한 앵글 이렇게 담아볼까? 짠. 아 <laughs> 진짜 미쳤다 미쳤어. 자느라 바쁜 우리 푸딩이. 뭐야 너 안 자고 있어? 김토르. 왜 이러고 있어 너네 진짜 웃겨. 응? 이렇게 친해졌어. 둘이 이렇게 하는 짓이 똑같아. 아이고 요런 느낌. 야 엄마는 까치발 들고 다녀야겠다. 너네 밟을까봐. 잘도 자네.